자, 이 차 방, 이 차 함수예요. 이 차항의 계수가 양수래요. 그러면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인 거죠? 이렇게 그려보시고요. 근데 이 말 뜻이 무슨 뜻인지 보셔야 되거든요. 이 말 뜻은요, 이 있죠, 이. 원래 이 안에는, F 안에는 x의 값이 들어가는 거거든? x값이 들어가는데 이가 들어갔어. 그러면 이일 때의 함수값일 거예요. 이일 때의 함수값이죠. 근데 이에서 약간의 수를 더한 값, 더하고 나서 그거의 함수값. 약간의 수를, 똑같은 수를 뺀 다음에 함수값. 이 두 개가 항상 똑같대요. 모든 x에 대해서. 임의의 x는 모든 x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어떤 수를 넣을 수도 있는 거죠. 일도 넣을 수 있고 백도 넣을 수 있고. 그럼 이 말 뜻이 무슨 말 뜻이냐? 대칭축이 이란 얘기예요. 이걸 간파하셔야 돼요. 왜? 여기다 일을 집어넣어 보세요. 그러면 삼일 때 함수값하고 일일 때 함수값이 똑같다는 거죠. 일만큼 오른쪽 가고 일만큼 왼쪽 갔어요. 이에서요. 그럼 일만큼 오른쪽으로 일만큼 갔어요. 일에서 이에서 일만큼 왼쪽으로 갔어요. 이때의 함수값이 똑같다는 얘기 아닙니까? 근데 모든 x에 대해서야. 내가 그냥 대표적으로 일을 넣었지만 일 말고 영 점 오도 되는 거야. 영 점 오도 되나요? 그럼요. 이에서 영 점 오만큼 오른쪽 가고요. 그리고 또 이에서 영 점 오만큼 왼쪽으로 가요. 그때의 높이도 똑같다는 거야. 이 말뜻이. 이해되지? 그럼 말로 할 때는 이걸 이렇게 할 수 있어. 이 말뜻은요. 아, 여기는 이를 기준으로 해서, 이를 딱 기준으로 해서 똑같은 거리 가는 거지. x만큼 오른쪽, x만큼 왼쪽 갔을 때 그때의 높이는 똑같다. 그러므로 그 말뜻은 x는 이에 대해서 대칭구조를 갖고 있는 애다. 앞으로 모의고사라든가 내신이라든가 이런 말이 나와요. 그러면 이 말뜻은 무슨 뜻이냐? 아, x는 이가 대칭축이구나. 바로 그냥 고민할 필요도 없어. 어, 뭐라고? 이에서 약간 더한 수랑 이에서 약간 작은 수 똑같은 간격만 벌어지면 그때 함수값이 똑같아? 함수값이 똑같잖아. 함수값이 똑같다. 그 말은 결국은 아, 이차 함수인데 이 이차 함수가 축이 이거구나. 그러면 꼭지점은 어디가? 앞에가 이구나. 이런 뜻입니다. 뒤에는 알 수 없어요. 이게 얼만큼 높이 있고 낮게 있는지를 모르니까요. 오케이? 그럼 구할 수 있어요. 최소값 물어봤습니다, 여러분. 최소값.
그러면 에프 일일까요? 에프 이일까요? 삼일까요? 사일까요? 오일까요? 당연하죠. 몇 번? 이 번이 답인 거지. 누가 봐도 아니야? 양수니까. 어, 장난하십니까? 하면서 이게 되는 거지. 근데 만약에 이 네 개, 다섯 개 중에서 최대값 구하라고 했어. 다섯 개 중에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중에서 최대값을 구해볼래? 라고 했어. 그럼 몇 번일까요? 그렇죠. 가장 많이 떨어져 있는 얘가 답이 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지금은 이 번 에프 이가 되겠습니다.